다이어트에서 사, 오 킬로그램를 감량했다고 들었는데 감량 비법을 알고 싶어요.
네. 막 꾸준히 빼는 것보다 어 무슨 뭐 앞에 촬영이나 뭐, 뭐 무대나 뭐 중요한 게 있을 때 단기간에 빼고 또 먹고 단기간에 빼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안무 연습할 때 옷을 엄청 껴입고 춤을 춰서 땀을 뺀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음식은 거의 안 먹고요. 네, 그런 식으로 되게 하드하게 뺍니다.
오, 네, 다음 질문 갈게요, 그럼.
네.
요즘 최애곡, 제일 많이 듣는 노래가 뭔가요? 공유해주세요.
저희 최애곡은 그 위아이의 데려, 아, 데려가줘가 아닌데 디퓨저. 네, 디퓨저라는 곡이 어, 제 취향과 너무 어, 딱 맞아서 그거를 제, 듣습니다. 데려가줘 시작.
데려가줘.
나를 너라는 공간 속에 나나나나나 공기가 돼줄게.
들이마셔.
<laughs> 아직 헷갈리네. 네, 오래 됐습니다.
네. 팀에서 유일하게 맏형 라인 대현 동환에게 반말을 쓰는 동생인데 말을 트게 된 썰이 궁금해요.
네네네.
궁금해요.
어, 일단 형들이 놀아 그래가지고 말 놓으라고 그래가지고 놨어요. 끝이에요.
근데 동생들이 반말하면 되게 뭐라고 하지 않나요?
저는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저는 절대 뭐라고 하지 않아요.
그래.
어.
네, 위아이의 막내 라인으로서 장점과 단점이 궁금해요.
어, 일단 위아이의 막내 라인으로서 어, 일단 막내 라인이란 거에 일단 장점이고요. 단점은 막내 라인이란 걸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그게 좀 단점입니다.
어, 네.
네, 제가 막내 같지는 않아가지고 생긴 게.
막내 라인 한번 어필해주세요.
일단 우리 막내 있는 거 아니잖아. 너 왜, 너, 너 왜 질문 막 있어?
아, 여기 있어, 있어, 여기. 여기 장점, 그러니까 막내 라인이니까 한번 어필 한번 해달라고.
막내 라인은 일단 어, 굉장히 귀엽고 어, 비주얼이 좀 탄탄하고 뭐
세븐 에이 한번 보여주세요.
뭐가
막내라는, 막내 라인이라는 것을.
다음 질문 주세요. 너 자꾸 없는 거 시키지 말라고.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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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네, 다음 질문. 아침에 한 번에 일어날 수 있게 완전 시끄러운 모닝콜을 해주세요.
아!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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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너무 안 시끄러운데요?
아니, 더 시끄럽게 하면 이제 어 이제 뭐 소음 약간 있을 수 있으니까 더 크게 할 수 있는데.
어, 네.
어, 일단 가장 커버하고 싶은 노래는
커버하고 싶은 곡. 저는 요즘 블랙핑크 선배, 선배님의 Lovesick Girls를 해보고 싶습니다.
오, 육, 칠, 팔.
어, 아마 다 잠깐일지도 몰라. 우린 뭘 찾아서 헤매는 걸까. 여기까지 해야 나중에 또 들으러 오시겠죠?
와우. 네. 석화에게 쿠키란 다섯 글자로. 하나, 둘, 셋.
쿠키요.
하나, 둘, 셋.
나의 비타민.
쿠키한테 영상편지 한번 남겨주세요.
어, 쿠키야, 잘 있지? 어, 형아는 널 빨리 보고 싶고, 어, 형아가 빨리 널 데려갈게. <laughs> 데리러 갈게.
네.
안녕, 좀만 기다려.
어, 이건 질문하기가 별로 내키지 않은데.
왜요?
석화에게 애교란?
<laughs> 어, 저는 애교란, 음, 저는 딱 시키면 그냥 군더더기 없이 잘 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애교란 그냥 식은 죽 먹기?
어, 이거 안 시킬게요. 자, 이천이십일 년에 어, 꼭 해보고 싶은 거 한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저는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개인적인 것보다 위아이로서 이천이십일 년에 어, 조금 더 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개인적인 것도 하나 얘기해 주세요.
개인적인 거요? 어, 요한 형이 조금만 덜 놀리면 좋지 않을까. 그걸 한번 제가 한번 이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들을 것 같네요.
네.
아침에 한 번에 일어날 수 있게 완전 시끄러운 모닝, 어, 다 있네. 완전 시끄러운 모닝콜 해주세요.
아! 일어나! <laughs> 됐나요? 이 정도면 시끄러웠나요?
만들어보고 싶은 곡의 장르는?
어, 저는 이제 댄스곡 일단 많이 썼고 또 쟁여둔 것 중에 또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또 다른 장르도 도전한 게 있기 때문에 어, 하고 싶은 거, 듣고 싶은 장르 있어요?
저요? 저 댄스 발라드요.
음. 댄스 발라드요. 댄스 발라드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소에 많이 듣는 노래 추천해주세요. 요새 노노카짱 듣잖아, 노노카.
네, 노노카짱 괜찮고요. 그 마이고노 마이고노 그 또 아무래도 출근길이나 퇴근하실 때 좀 좋은 것 같아서 그 유튜브로 이제 들으시는 거 추천드리고.
첫인상과 가장 다른 멤버는?
음, 첫인상과 가장 다른 멤버? 어, 저는 오, 오히려 석화인 것 같아요.
왜죠?
생각보다 되게 막 애기 같고 막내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좀 어른스러운 면도 있고 섬세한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일 년 목표.
이천이십일 년 목표, 어, 위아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줬으면 좋겠고 루아이랑 이제 무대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한 번에 일어날 수 있게 완전 시끄러운 모닝콜 해주세요.
완전 시끄러운 모닝콜. 어...
하나, 둘, 셋.
일어나세요! 오, 뭐야, 여기 동굴인데? 다음에 하고 싶은 앨범 컨셉은?
어, 저는 어, 야수 컨셉을 해보고 싶습니다.
야수.
늑대와 인간, 늑대 인간 아니면 뱀, 뱀의 의인화.
무대에서 표정이 다양한 동환이 표정 연기를 할 때 가장 크게 신경 쓰는 부분이 있나요?
어, 신경 쓰는 부분은 딱히 없지만, 어, 최대한 힘들어 보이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음. 동환이 왔죠염이라는 대표 애교가 있을 정도로 멤버들에게 애교를 자주 부리는 걸로 유명한데 가장 애교를 잘 받아주는 멤버가 누군지 궁금해요.
아무도 없습니다. 아, 석, 석화? <laughs>
석.
석, 바, 없는 것 같아요, 받아주는 사람이.
안 받아주는 건 아니에요. 못 받아주는. <laughs> 무인도에 멤버 한 명만 데리고 갈 수 있다면 누굴 데리고 가고 싶은가요?
아무래도 좀 일단 성격이 좀 긍정적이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아, 저희 팀에 또 아주 웃긴, 어, 대현이 형을 데리고 와서 슬프지 않게 항상 웃겨달라고 하고 싶습니다.
살아남겠다, 너 무인도. 기가 막힌 선택이었어.
힘, 힘은 좀 들 것 같긴 한데
일주일간의 <laughs> 일주일간의 휴가가 주어진다면 무엇을 하고 싶나요?
대현이 형이랑 같이 있고 싶습니다.
와우.
<laughs> 대현이 형과 함께 오붓하게
나 충분히 오붓해.
오붓하게 코로나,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여행도 가고, 어, 대구 데리고 가서 막창도 좀 먹이고 싶고 그렇습니다.
그거 맞지. 그래, 대구 막창 한번 먹어보자. 자, 마지막. 아침에 한 번에 일어날 수 있게 다른 멤버들보다 훨씬 시끄러운 모닝
일어나! 세요.
모닝콜 잘했어요 라고 써져 있네요. <laughs>
위아이의 요리왕 준서가 파스타 말고 또 잘 만들 수 있는 메뉴가 있다면?
저는 약간 이제 파스타 같은 양식 좋아하고요. 이제 파스타 처음 도전해봤는데 라면도 잘 끓이는 것 같아요. 요즘은 라면도 잘 끓이고 닭가슴살도 잘, 닭가슴살 볶음밥 그것도 잘 만들고 또 그거 잘 만들어요.
아, 라면.
계란 후라이 잘해요.
위아이 막내가 다섯 글자로 설명하는 형들, 본인 포함.
어, 다섯 글자. 일단 전체적으로 위아이 형들을 표현한다면 진짜 가족임. 진짜 저희 가족처럼 친하고, 네, 가족처럼 친하게 지내고, 이제 대현이 형을 다섯 글자로 표현해 보자면은 완전 귀요미 <laughs> 형이지만 귀여운 매력 갖고 있고요. 동환 형은 춤신 춤왕 짱 다섯 글자하고, 요한 형은 완전 친한 형. 그 다음에 아, 용하 형은 아니구나. 용하 형은 아니, 순서, 순서가 건너뛰었어요.
잠깐만, 타임.
용하 형은 제일 오래 봄 하고,
야, 그거밖에 없어?
다섯 글자인데 어떻게 그 더 해요?
아,
그 다섯 글자면 규칙 위반인데 그거는.
제일 오래 보면 끝이다. 오케이.
아, 알았어, 알았어. 하나 더 해줄게, 하나 더 해줄게. 어, 또 이제 용하 형 보면은 친구 같은 형. 네, 잘 친하게, 친하게 잘 지내가지고 만만하고, 네.
만만하다를 돌려서 말하네요.
<laughs> 그 다음에 석화 형 메인 보컬임. <laughs> 멋있음. 준서도 하면은 어, 귀요미 막내.
이제 스물한 살이 된 준서, 성인이 된 기분.
네. 스물한 살이 성인인 거죠.
네.
네. 성인 된 기분을 일단 아주 시간이 빨리 간 것 같아요. 제가 벌써 성인이라니, 그리고 스물하나가 됐다니 좀 믿기지 않는 현실이지만 좀 나이에 맞게 좀 어른스러운 그런 모습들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아침에 한 번에 일어날 수 있게 완전 시끄러운 모닝콜 해주세요.
일어나!
살짝 안 시끄러운데요?
사실 아침에 그렇게 시끄럽게 깨면 안 돼요.
네. 네. 아, 그래요?
아침에 그렇게 깨면 아침에 약간 기분 나쁘게 시작할 수도 있어.
기분이 아,
네. 그래서 약간 이렇게 좀 귀여우면서도 시끄럽고.
방금 그것도 약간 기분 좋진 않을 것 같은데.
일어나.
<laughs> 네.
<laughs> 네. 끝났습니다.
와우.
아이돌리그. 자신이 생각하는 무대에서의 가장 큰 장점이나 매력 포인트가 뭐라고 생각해요?
어, 장점이 너무 많아서 한 가지를 꼽자면 너무 힘들, 힘들 것 같은데요.
네, 한 가지만 말해주세요.
어, 장점은 어, 끝까지 놓치지 않는 집중력.
남들의 시선을 확 끄는 약간 매력인 것 같습니다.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그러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 질문. 만화를 좋아하는 우리 용하. 제일 재밌게 봤던 만화는
어, 재밌게 봤던 만화는 진짜 많은데 요새 들어서 주술회전이라는 그 만화에 빠져가지고 요새 그 에피소드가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챙겨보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그게 약간 좀 설명하면 긴데 괜찮아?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해 주세요.
약간 주인공이 그 엄청난 그릇이야. 그래가지고 그 약간 뭐 세계를 구할 수 있, 있는 약간 그런 그릇이야.
그렇죠. 만화는 보통 세계를 구하죠.
어, 약간 그런 느낌이야.
네. 자, 긴장되거나 불안하면 대현을 쳐다본다는 용하. 그 이유는?
저도 사실 대현이 형을 쳐다보는 줄 몰랐는데 이게 주변에서 멤버들이 이제 말해주니까 그때서야 알았어요. 내가 아 이제 뭐가 이- 일이 터지면 대현이 형을 쳐다보는구나. 그래서 이유가 딱히 없어요. 그냥 <laughs> 쳐다보는.
마음의 평화.
네, 마음이 평하죠.
네. 자, 평상시 유용하다 용하네요 사용하니까 등등 서치에 어려움을 겪는 중인데 팬들과 용하만의 암호로 용하가 꼭 봐줬으면 할 때 써줬으면 하는 해시태그 만들어주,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해시태그요? 그러면은 용용이? 용 용용이로 하겠습니다. 용용이 말고 용용이로 하겠습니다.
용?
용용.
니은?
네, 용용.
너무 짧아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네, 용용이하고 언더바하고 뭐 띠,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상세.
아, 약간 그러면은 카리스마 언더바 용용이로 하겠습니다.
네. 자, 시끄러운 모닝콜 한번 해주시죠.
일어나!
아.
일어나!
자, 이거 들고 흔들어주세요.
아, 네. 안녕.